비교합니다. <clears throat> 보고 이제 선은 좀 끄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고 지금 <clears throat> 그 9시 반까지는 하겠네요. 누가 9시에 지금 그 산적경매사 하는 친구가 지금 오기로 했으니까 가방 내려가 이거 앉혀갖고 그거 해라고. 자, 볼게요. 대장군요. 158페이지입니다. 선은 좀 끄겠습니다. 대장군입니다. 자, 대장군은요. 군군입니다. 정성실험이 있습니다. 자, 보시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정성실험에 보면은 유당 배치법이 있습니다. 배치법이 있고, 작년에 나왔지만 추정이 있고요. 확정이 있고, 완전 실험이 있습니다. 맞죠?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페이지 보면 넘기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정성실험 유당 배치법이 있고요. 1번입니다. 그 다음 넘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요. BGL 배치가 있습니다. BG, 이거 선부터 그으십시오. LB, L, BGLB 맞죠? 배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정성실험입니다. 먼저. 작년에 지금 이거 나왔죠. 유당 배치법의 순서, 추정, 확정, 완전 실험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3번은 덱시 올립니다. 데스, 옥시 클로이트, 클레이트, 유당 클레이트입니다. 유당 한천 배치법입니다. 자, 정성, 그 다음에 정량실험입니다. 정량실험입니다. 1번 취약수법입니다. 취약수법이고요. 그 다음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1번에서 취약수법에서 또 들어갑니다. 유당배치법, 1번은 유당배치법이 있습니다. 외우십시오, 이거. 2번, 그 다음에 BGL 배치가 있습니다. BGLB 배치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3번에 desoxycholate 유당 한천 배치법 이겁니다. Desoxycholate 유당 한천 배치법 똑같습니다. 배치법. 그 다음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번입니다. 2번 건조 필름법이 있습니다. 필름법이 있습니다. 3번, 4번 자동화된 취약수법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대장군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요. 일반 세군입니다. 앞에 148페이지입니다. 일반 세군수입니다. 자, 일반 세군수는요. 일반 세군수는 1번 포준 평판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포준 평판법, 건조 필름법, 그 다음에 자동화된 착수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부터 좀 찍으시라고. 지우면서 중간에 지울 거니까. 자, 포준 평판법에는 1번 포준 한천 배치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포준 한천 배치입니다. 배치에서 생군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생군수를 검증한답니다. 그게 일반 세군수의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시험 조작이 있고요. 2번 시험 조작이 있고요. 3번 <clears throat> 집락수 산정이 있습니다. 집락수 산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집락수 산정은 뭡니까? 15에서 300. 2번 300 가깝고 300에는요. 가까운 데는 밀집 팽판 측정법이 있습니다. 밀집 팽판 측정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전팽판의 15 미만은 가장 희석 배수, 가장 희석 배수가 약한 데를 배수, 낮은 것을 측정합니다. 배수 낮은 것 측정합니다. 자, 됐습니까? 그 다음에 나중에 읽어보면서 이제 하나하나 잡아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대장군 158페이지로 갔습니다. 대장군요. 대장군. 자, 이거 두고요. 이거는 두 번 놓았다 했습니다. 얘가 지금 4배 놓았고요. 그죠? 그리고 당연히 일반 세군수, 포준평판법, 건조필름법, 자동화된 차수법 역시 4에 놓았습니다. 두 번 놓았고요. 얘는 유당 배치법, 추정 확정 실험 이것만 놓았어요. 얘는 한 개도 안 놓았습니다. 그래서 정성 실험과 정량 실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성 실험은 3개가 있고요. 정량 실험도 3개가 있습니다. 제약수법은 3개가 있습니다. 덱스 오스콜리거야 덱스까지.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추정 실험입니다.
추정입니다. 추정해 보면요, 159페이지입니다. 159페이지에 배치 2에서 유당 배치 추정에서 35에서 37입니다. 24 플러스 마이너스 2시간을 배양하면 가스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배치 2에서 35에서 37도에서 합니다. 그 다음에 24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에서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스가 발생합니다. 가스 있냐? 이게 추정실험이 현용합니다. 그 다음에요. 그러고 나서 가스가 발생 안 합니다. 가스가 발생하면 yes 끝나지만 안 하다 no 그러면은 48시간을 합니다. 그죠? 48시간에서 더하기 마이너스 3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가스가 발생했다 그러면은 안 하면은 음성이지만 했으면은 확증으로 갑니다. 확증 실험은 가스 발생 유당 배치에 BGL 배치 접종하여, 자, BGL 배치가 있어요. 자, 얘가 가스가 발생 확증을 실험하는데 뭡니까? 얘는 A를 간다는 거예요. 자, 이 확증에서 가스가 발생 BGL LB 배치로 간다는 겁니다. 맞죠? 얘를 이렇게 가버린 거예요. 자, 확증이 됐으니까 확증 실험을. 가스 발생 유당 배치 바로 간에서 BGL 배치 접종하여, 자, 그 다음에 애가 가스 발생하면 확증 실험은 뭡니까? 얘 한다는 거죠. 얘로 간다는 거죠. BGL 배치로 가더라. 그래서 가스 발생을 계속 계산한답니다. 그러고 나서 확증 실험의 2번 가스 발생을 보인 BGL 배치는 endo batch부터 endo batch, EMB batch 분리 배양한답니다. 그 다음에 35, 37도에서 하루 정도에 더하기 빼기 2시간 전형적인 침략이 발생하면 확증 실험이 양성입니다. 전형 실험하면. 그럼 결국 뭡니까? 얘 확증 실험 BGL 배치로 지금 해버린 겁니다. 그러면 BGL 배치에서 35, 37에서 40이틀 정도 배양했을 때 배치가 갈색입니다. 갈색. 자, 갈색 동그라미 치시고, 갈색이 됐을 때 반드시 갈색이 되면은 완전 실험으로 간답니다. 완전 실험으로 가니까요. 확증 실험의 endo 배치라든지 EMB 한천 배치에서 전형적인 침략 1개, 비전형적 2개 이상을 보통 한천 배치에 접종하여 배양한답니다. 그리고 보통 한천 배치가 있답니다. 보통 한천 배치가 있답니다. 배치에 침략해가지고 그 그람 음성이라든지 무아포성 강군을 증명하여 완전성 양성이고 대장군은 양성입니다. 그래서 deoxycholate 같은 이런 말은 뭐 밑에 있습니다. 그 다음 BGL 배치입니다. 유당 배치법에 따라 실험역에서 두 개씩 BGL 배치에 관해 가하여 대량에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한답니다. 아주 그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deoxycholate 유동 한천 배치법입니다.
유당안전 배치법에 따른 BLG 2배 이상의 무균조로 취합니다. 약 43에서 이제 올라갔습니다. 온도가 43에서 45도에 유지한 deoxycholate 유당안전 배치법 또는 VRBA 팽판 배치 약 15ml 무균으로 분주합니다. 페트리 접시에 부착되지 않도록 응고하고 보통 안전 배치에서 가여 3, 5ml를 가여 중첩합니다. 35, 37도에서 전형적인 암적색입니다. 암적색. 이건 이제 암적색입니다. 암적색. 암적색이 집락을 인정할 때는 한 개 이상 집락 어시수를 집락으로 경우에 한 개 이상의 집락을 어시수를 때는 두 개 이상의 endo 한전 배치라든지 EMB 한전 배치, 마코키 배치에 분리 배양합니다. 이하의 조작은 유당 배치법의 확정과 완전 실험을 한답니다. 얘는 뭡니까? 그러니까 추정 대신에 열심히 했습니다. 하고 나서는 뭡니까? 얘를 따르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합니다. 따라갔습니다. 확정과 완전 또 따라갑니다. 몰라도 하여튼 그렇다. BJ 배치는 잘 이해 안 되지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 정도로 하고요. 이제 확정 실험과 완전 실험에 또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정성 실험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정 실험을 deoxycholate 유당 한전 배치는 추정 실험을 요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암적색까지가 놓습니다. 놓으면 아까 전에 추정은 여기서 정성 유당 배치법에서는 가스가 발생하면은 확정으로 가죠. 확정할 때는 BJLB 배치법을 사용하더래요. 그러고 나서 갈색이 생기면은 완전으로 가죠. 그럼 결국은요, deoxycholate 유당 한전 배치법 암적이 생기면은 추정이 됐으니까 확정 실험에서 완전 실험 가는데 BJLB 배치를 사용한다는 얘기죠. 똑같이. 맞죠? BJL 배치는 갈색입니다. 넘어갑니다. 정량 실험입니다. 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정량 실험입니다. 착수법 가장 가능한 수치를 나타내고 연속한 중간에 세 번째입니다. 착수는 연속한 3단계 이상의 희석 세로 11, 0.1, 1, 0.1, 0.2 또 연속입니다. 0.1, 0.01, 0.1, 001을 각각 3단계 5개씩 또는 3개씩 발효관에 배양 후 얻은 결과가 대장군을 표시한답니다. 예로 검체 희석법의 각각의 발효군에 5개씩 이용하여 다음과 착수법이 놓으면은 70이 되는데 이 70이 10분의 7, 10 해가 7이 나온답니다. 하여튼 그렇게 놓은데요. 저도 이거 처음에 이해되는데 이해 잘 안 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착수법입니다.
이제 유당 배치법 자세히 들어갑니다. 유당 배치법입니다. 정성실험. 자, 유당 배치법인데 갑자기 정성실험을 하고, 왜? 유당 배치법 똑같잖아요. 정성실험 유당 배치법 제조법에 따른 연속한 3단계 이상. 얘 뭡니까? 정성실험에 따릅니다. 이거 정성실험에 따릅니다. 왜 따릅니다? 연속한 3단계 이상의 희석배로 5개, 3개 유당 배치를 접종합니다. 가스 발생의 발효만 각각 추정하여 추정 확정 완전 실험 그대로 따라갑니다. 가스가 발생했으면 추정 확정 완전 실험으로 따릅니다. 정성에서 추정 확정 완전 실험에 따릅니다. 맞죠? 그래서 그리고 나서 완전 실험을 행하고 대장균 유무를 확인한 다음 제약수포에 따라서 대장균수를 구합니다. 그 다음에 BGL 배치입니다. 여기입니다. 자, 제약수법에서 세계한 BGL 배치. 정성실험 유당 배치법 제조법 연속한 3단계 이상 희석사료를 이렇게 합니다. 3단계에 해가지고 5개, 3개를 BGL 배치에 사용합니다. 똑같은 시료 사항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역시 정성실험에 따릅니다. 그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deoxycholate 한천 배치법입니다. Deoxycholate 유당 한천 배치법. 정성실험 유당 한천법 제조법에 따른 실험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실험용액 1ml에서 각 10배 이상 희석액에 1ml의 배치에 정성실험법과 같은 조작으로 35, 37도씨에서 24시간 더하기 빼기 2시간을 배양합니다. 생성된 집락 중 전형적인 집락, 어선 집락에는 정성실험 때와 같은 조작으로 대장균 유무를 결정합니다. 군수 산출은 일반 세균수에 따릅니다. 자, 그래서 같이 된 거예요. 일반 세균수. 얘를 했는데 덱스오스는 뭡니까? 군수 계산하는 거는요, 일반 세균수에 따른대. 일반 세균에 따르니까 일반 세균수 계산 방법이 박스로 낸 겁니다. 그래서 일반 세균수 덱소스 클루토론입니다. 얘는 유당 배치법을 다 따랐습니다. 그죠? 유당 배치법, BGL 배치, 데서 다 따랐지만 군수 계산은 얘 뭡니까? 이걸 따른다는 거예요. 이거. 집락수 산정은 15에서 300, 300에서 또는 15 미만 이거 합니다. 그래서 호손 평판법이 금체 1mm를 해가지고 박스가 있습니다. 1mm 세균수를 기재 보고할 경우 그 어떠한 제한된 거를 발육한 집락을 측정한 수치를 명확하기 위해서는 1평판에 있어서의 집락수는 상당히 있으면 곱합니다. 곱하여 그 수가 호손 평판에 있어서 1mm 세균수 몇 개라고 기재 보고하고 동시에 배양 온도도 기록합니다. 숫자는 높은 단위 3단계 반올림하고 요 숫자 두 개는 끊어 이하는 0을 합니다. 아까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나서 계산은 또 밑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요, 건조필름법입니다. 자, 결국 뭡니까? 유당배치법이라는 취약수법, 정량실험의 취약수법과 취약수법 중에 유당배치법이나 비질배배나 데스오스콜레이트 유당 한전 배치법은요, 실험하는 거는 추정 확정 완전 실험의 유당 배치법 따릅니다. 그런데 군수 계산은 일반 세균수의 집락수 산정으로 표준 팽판법으로 따른다는 겁니다. 표준 팽판법에 계산한답니다. 곱한다. 곱한다 이런 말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조필법입니다. 건조필법은 정성실험 똑같죠? 정성실험에 그 유당배치법 제조법에 따른 시험용액에다가 이렇게 합니다. 건조필법 배치 1에서 대장균 배치 2 70초 충한 후 온도가 건조필법은 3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도입니다. 특이합니다. 지금 다르죠, 이제 온도가. 그래서 24 플러스 마이너스 1입니다. 2시간입니다. 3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 건조필법입니다. 이거는 뭡니까? 얘가 다르죠? 35 플러스 마이너스 1도 C. 그래서 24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2시간입니다. 배양한다. 대장균 건조필립 배치에서 붉은 집락입니다. 자, 건조필립 붉은 집락입니다. 붉은 집락이 생깁니다. 그리고 붉은 집락이 생기고 기포가 발생 뽀글뽀글 생깁니다. 기포가. 행상점을 계산하여 대장균 건조필립 배치 비해서 청색 1에서는 붉은 집락이고요. 2에서는요, 1은 있죠. 2에는 배치 2는요, 청색, 청록색입니다. 청색. 청색, 청록색으로 집락수를 계산하여 평균 집락수에서 희석배수를 곱하여 대장균 산출합니다. 그 계산은요, 일반 세균수에 따릅니다. 맞죠? 여기 따릅니다, 또. 그래서 일반 세균수를 먼저 작년에 놓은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놓을 때 3회가 이렇게 놓은 이유가 결국은 다 계산을 때 놓았어요. 그래서 놓은 거예요. 자, 따릅니다. 그 다음에요. 자동화 자수법, 우유랑 유당이라든지 제품에 대해서 가공 치즈 같은 거, 뭐, 이런 거 검사를 한답니다. 찍어 놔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얘가 핵심이고요. 자, 맞죠? 확정에서는 얘가 가죠. 덱스옥시클린도 역시 따라가니까 여기서 가죠. 그러니까 기본은 추정, 확정, 완전 실험이 핵심이고, 자수법도 역시 하다 보니까 결국은 얘 다 쓰죠. 건조 필립도 다 써. 그런데 특이한 게 건조 필립은 얘 온도고 얘하고 붉은 기포 1, 2는 청색. 그런데 계산도 실험 계산은 이걸 하는 거죠. 덱스옥시클린도 계산은 군수 계산은 이걸 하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반 세균하고 이 표준 평판법이 중요하기 때문에 3회 먼저 놓고 작년에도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일반 세균수 방법은 표준 평판법, 건조 분리법, 자동화된 제약수법. 그런 건 뭡니까? 얘하고 똑같겠죠. 얘를 설명하면 뭡니까? 결국은 일반 세균수 계산은 얘로 하겠다. 이거죠. 자동화된 제약수법도 뭐 거의 비슷하게 그렇게 하겠네요. 우리는 그 범위까지는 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논리가 그렇잖아요. 이해갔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핵심은 일반 세균수의 표준 평판법이 핵심이에요. 종류는 세 가지지만 표준평법, 표준 한전 배치의 생분수를 계산하는 것식으로 실험 조작도 하겠지만 집락수 산정은 이렇게 1, 2, 3을 했어요. 15에 300, 300은 밀집 평판 측정법, 15 미만은 가장 희석배수 낮은 것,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쓰는 게 뭡니까? 정량 실험에서 데스오스컬 콜로이드 유당 한천 배치법의 계산 이렇게 하고, 얘도 말은 안 했지만 그렇게 계산하겠죠. 그러고 나서 건조 분리법도 얘만 다르죠. 붉은 침략이 어떻고 이런 것만 다르죠. 계산도 이걸 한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정성실험에서 유당 배치법은 추정 확정 완전 실험으로 흘러가는 거 똑같이 흘러가고. 그냥 산적 찍어서 좀 올리시고요. 저도 지금. 그래서 일반 세균하고 이거 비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쪽에 안 놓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정성실험하고 정량실험이 세 가지 세 가지로 있지만 어떻게 흘러간다? 보다도 빵꾸, 그러니까 아까 말대로 이런 거 있잖아요. 온도 같은 거, 이런 거 좀 붉은 집약, 투는 청색 이런 걸 좀 위주로 봐줘요. 요걸 우리가 적기는 곤란합니다. 적으라는 거는. 그리고 단닥식으로 놓으면서도 점수는 5점을 줄 겁니다. 그만큼 여기는 아까 학생 실험은 뭐 원래 유당 배치법은 갈색이었잖아요. 다 다르잖아요. 그런 거. 얘는 붉은 기포, 청색이 어떻고. 갑자기 뭐 하고 나니까 분위기가 조용하네요. <laughs> 아, 왜 분위기가 조용해? 자, 요거는 <clears throat> 강을 하면서 먼저 요거는 카페 좀 올려줘요. 나도 지금 보고 지금 그거 할 거니까.
카페.
카페도 올려주고요. 결국은 계산은 백수오씨는 이쪽으로 가더라. 그죠? 그리고 붉은 기포가 나더라도 역시 계산은 이쪽으로 가더라. 결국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세금 산정은. 곱한다. 자꾸 이런 거예요.
표준 평판이 중요합니다. 얘 중요하고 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이 놓은 거예요. 얘 두 번 놓았고요. 그리고 이거 한 번 놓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안 놓았는데 얘는 암적색, 그죠? 얘는 확정 갈색. 암적색이 생기면은 추정 실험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 확정 완전 실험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덱소옥시클로이트 유당 한천 배치법은 암적색, 여도 덱소옥시클로이트는 암적색, 그죠? 암적색이겠네. 그거는 또 다른 색깔이 없었으니까요. 얘는 건조 분리법은 온도가 다릅니다. 그리고 나서 붉은 기포하고 청색이 청록색까지 생기죠. 그러면은 계산은 이쪽으로 됐죠. 예, 이런 식으로 감을 좀 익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걸 시험 놓으면 어떻게 할 거냐? 그 시간 같은 이런 거 있잖아요. 몇 도 몇 도 이런 거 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